그리고 현성우님이 이달형 배우님 건강 괜찮으신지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네, 건강합니다. 지금 눈만 조금 살짝 스크래치가 이렇게 난 것 같은 느낌이고요. 그리고는 무릎 살짝 아픈 거 다 병원 가보겠습니다. 건강, 그 외에는 다 건강합니다. 제가 건강검진 했는데요. 술 먹어도 좋답니다. 네. 술 먹으면 안 되나요? 물어봤더니 내가 먹지 말면 안 먹을 건가요? 먹어도 돼요. 그러더라고요. 예, 예. 술 먹고 밥 많이 먹고 운동 조금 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잘 살겠습니다. 예? 지금 상태로는 뭐 큰 사고 없으면 내 명대로 살 수 있습니다. 네.
배우들 중에 가장 친하다는 세 분 꼽는다면 누가 누가 있을까요?
일단 같이 컸다라는 게 진짜 어릴 때부터 지금 우리가 많이 컸다라는 그런 비유가 아니라 같이 큰, 아기 때부터 같이 술 마시고 같이 놀고 웃고 떠들고 한 이황이라는 배우가 있고요. 우리 그 외에 연극계 양띠 동기들, 그 외에
아니, 세 분만 이야기하시라니까요.
그러면 이황이 배우들만 얘기해야 돼요?
네네네네.
친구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배우.
그럼 이황이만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청문회인데, 예, 세 명을 하고 세 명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안 들려. 예. 네. 없어요.
없어요. <laughs>
아, 뭐, 없는데 어떡할 거야. 딱히 생각나는 사람이 없어요. 아니, 뭐, 그냥 아무나 이름 될 수도 있죠. 근데 정말로 나를 속이면 안 될 나이 같아요. 좋은 친구들은 많지만 베스트 친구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이황의 씨뿐이 없는 것 같아요. 모든 걸 믿고 모든 걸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70%는 믿고 70%는 줄 수 있다 하는 친구들은 많이 있습니다. 뭐 그 외에 김정팔, 뭐 외 또 방송하는 뭐 음악하는 강석훈, 뭐 이렇게 뭐 많이 있는데 참 그냥 100% 친구는 이황의 씨가 아무래도 같이 33년을, 지금 33년째인가요? 32년째군요. 32년을 같이 매일, 거의 매일 밥 먹고 술 마시고 놀고, 얘 아픔 내 아픔 다 알고 뭐 서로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이황이, 김정팔, 강석훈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명 다. 예.
세 분 말고 다른 분들이 서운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분들한테 또, 예.
뭐 서운해도 할 수 없습니다. 서운해도 할 수 없는데 여기가 뭐라고 이렇게 했냐면요.
양심에 숨기거나 보태지 아니하고 사실 그대로 말하며 만일 거짓 진술하면 그에 대한 벌칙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황희님하고 드라마나 영화나 같이 출연한 적이 있으십니까?
영화 있고요.
작품으로 만난 게?
연극 있고요. 드라마는 아직 없네요. 영화는 있습니다. 예, 영화는 뭐 단편이지만 두 편이 있었습니다. 예. 영화 있었고, 연극은 뭐 그래도 간혹 간혹 있었고요.
두 분이 드라마에서 만난다면 어떤 배역이 어울릴까요?
글쎄요, 그 친구는 회장이나 어떤 그런 쪽으로 많이 나오니까 이쪽에 나는 소시민으로 나오겠죠. 이쪽에 회장이고 난 이쪽에 소시민. 대적자가 아니라면 친분이 있는 사람으로 나온다면 그렇게 나올 것이고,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 이 방송을 혹시 보고 계신 감독님들, 저 바쁘다고 소문났는데요. 저 안 바쁩니다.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시간 낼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그 청문회 하신다고 고생하셨고요. 앞으로의 소신 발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사랑해 주신 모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저 기호 1번, 아니, 기호 1번 아니구나. <clears throat> 아무튼 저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거짓 없이 꾸밈 없이, 정말 너무 꾸밈이 없어서 저게 꾸민 게 아닌가 의심이 들 정도로 꾸밈 없이 살고 있습니다. 사실 또 화끈하다 그러죠. 어릴 때부터 그랬습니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뭐 안 도와주셔도 되고요. 도와주시면 더 좋고요. 열심히 살 겁니다. 그리고 이 구독자 내가 늘릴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내년까지 제가 어떻게든 늘리겠습니다. 이게 좀 홍보가 필요한데 제가 아직 홍보를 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여력이 없어서, 그리고 또 어떤 흥미를 끌 만한 컨텐츠가 없어서 홍보를 안 했습니다. 그래도 400명이 전혀 모르고 있는데 450명 여러분께서 구독을 눌러주셨어요. 그러면 저 자신 있습니다. 홍보를 하면 계속 늘릴 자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컨텐츠를 또 좀 더 재밌게 만들어서 많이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구독으로 모시겠습니다. 뭐 주변에 보통 사람들은 주변에 구독을, 그 주변에 사람들 만나면 구독을 요구하고 그러는데 저는 그래 본 적도 없습니다. 되게 민망하더라고요. 강제로 구독 눌러 뭐 이러기가, 구독 왜 안 눌러 뭐 이러기가. 초반에는 좀 이렇게 메시지로 전달했으나 한 달 정도는 그랬으나 그 다음부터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450여 분께서 이렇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제가 그분들 절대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번 드라마 이번 드라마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보통 때보다 한 10% 정도 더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해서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멋진 모습, 재미난 모습, 명쾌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드라마로 또 인사드리고요. 또 코로나 풀리면 제 노래 세 곡 가지고 지방 행사들 뛰면서 여러분을 또 찾으러 다니겠습니다.
어려.
많이 불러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자, 그럼 예,
끝으로 광고주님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시죠.
광고주, 조물주 다음 건물주 다음 그 광고주라는데요. 광고주님들 제가 제품 홍보 잘할 자신 있습니다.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제가 꼭 목숨을 걸고 완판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퇴장하겠습니다. 질문이 없어서.